어린이 보호구역을 지켜줘.
저는 학교 앞 어린이 보호구역에 나와 있는데요. 교통 전문가 이차선 박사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교통 전문가 이차선 박사입니다.
박사님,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교통사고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린이들은 키가 작아서 잘 안 보이는 데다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므로 운전자는 속도를 충분히 낮추고 이렇게 긴장하면서 주위를 살피며 지나가야 합니다.
아, 네! 긴장하고 주위 살피고.
또한 어린이들 역시 갑자기 도로로 뛰어나가지 말고 손을 들고 왼쪽, 오른쪽을 살핀 다음 차가 없을 때 안전하게 길을 건너야 합니다.
그런데 이건 너무 뻔한 얘기 아닌가요?
뻔하다뇨! 이 뻔한 걸 못 지켜서 사고가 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 여러분, 사고는 모두에게 불행합니다. 그러므로 다 함께 길조심, 차조심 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알시카가 급발진을 해서.
거 봐요. 항상 주의하라니까요.
아프시겠다.
이지은 기자님은 언제나 고생하시네.
가리리, 가리리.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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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엄마, 뭐 하세요?
오늘부터 학교 앞에서 교통안전 운동을 하기로 했거든. 잠깐만.
여기는 매기 매운탕, 쏘가리 매운탕 말아라.
잠시 후 학교 앞으로 출동하겠다. 이상.
나도 출동한다. 이상.
우리 어린이들 손 들고 길 건너세요. 어린이들 정지.
어?
어?
괜찮니? 다친 데는 없어?
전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아니야. 많이 놀랐지? 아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무슨 일이에요?
아, 얘가 갑자기 저 차들 사이에서 튀어나와서.
어머나, 어린이 보호구역에 주차를 하면 어쩌자는 거야?
그러게요. 아이도 차를 못 보고 운전하는 사람도 아이를 못 보는데.
여보세요? 차주님의 불법 주차 때문에 사고가 날 뻔했잖아요. 당장 차 옮겨주세요.
아, 제가 지금 바빠서 이따가 빼드릴게요.
이따가라뇨. 당장 빼세요. 사고 난다니까요.
아, 왜 나만 세웠어요? 다른 차들도 다 세웠는데 나만 갖고 그래.
어머머, 이 사람 뭐야? 감히 내 전화를 끊어?
아니, 엄마 참아요, 제발.
그렇다면 도와줘, 카봇! 헬로 카봇!
범죄 없는 세상, 정의가 넘치는 세상, 그것이 바로 내가 원하는 세상. 나는 정의의 경찰 카봇 라이카스.
라이캅스! 어린이 보호구역 좀 지켜줘.
에? 아유, 이게 너무들 하시네. 차를 세울 데가 따로 있지. 참.
내 말이.
아, 그리고 현수막도 저기 걸면 안 되지. 아, 저렇게 현수막이 걸려있으면 어린이들이 현수막 뒤에서 달려나올 때 운전자가 못 보거든. 어린이도 차를 못 보고. 좋아, 사고 없는 세상, 모두가 안전한 세상, 그것이 바로 내가 원하는 세상. 나 라이캅스와 크루기동대가 문제를 해결해 주겠어. 크루기동대 출동! 크루기동대, 불법 주차한 차들을 옮긴다. 실시!
와, 와, 불법 주차 나쁘다. 불법 주차 나쁘다.
아, 저 로봇들은 뭐지?
새로 나온 주차 단속 로봇이래요. <laughs>
우와, 저런 로봇이 있다니 정말 신기하네.
고맙습니다.
야.
어린이가 킥보드를 타고 길로 나온다.
어?
위험하다. 저 골목이다.
어휴, 너 하마터면 차에 치일 뻔했어.
미안. 신나게 타느라 깜빡했어.
차탄, 저쪽에는 자전거야.
에? 자전거까지?
저쪽도. 이쪽도. 저 골목도.
아, 힘들어.
우리도.
왜 다들 도로로 뛰어나오는 거냐고.
얘들아, 위험해!
이런 나쁜 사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과속을 하다니! 내가 정신을 차리게 해주지! 울려라, 사이렌아! 앞에 가는 차 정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과속입니다!
과속이라니, 이 차는 시속 300km까지 달릴 수 있는데 겨우 30km로 달리라고? 그건 내 차에 대한 모욕이야, 모욕!
말로 해서는 못 알아듣는군! 응? Transformation!
그 덩치론 못 쫓아오겠지?
워터젯 발사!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과속을 한 벌입니다!
어? 어린이 보호구역이잖아. 아무래도 어린이들을 위해서 그쪽으로 가면 안 되겠지?
차탄, 저기 봐봐.
어? 큰일 났다. 라이캅스도 없는데. 그렇다면 헬로 카봇! 브론테로비쿵이다! 으, 조심해!
얘들아, 엎드려!
변신! 론테로 비콩!
로봇이다!
이럴 수가!
들켰다. 하지만 어쩔 수 없지 뭐.
걱정 마, 차탄. 브론테로 비쿵! 일루전!
와, 로봇이 고무오리가 됐다!
어?
아니다, 아닌데! 우리 달려!
어?
라이캅스, 내가 터지겠어!
미안, 조금만 참아. 라이캅스 로켓 부스터 터보!
어우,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네. 그런데 저 고무오리는 어디서 온 거죠?
그러게 말이에요.
브론테로비쿵, 이제 어떡할 거야?
어떡하긴 멋지게 사라져야지. 응, 또,
우와, 고무오리 봐봐. 신기하다. 우와.
저는 학교 앞 어린이 보호구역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이곳에서는 대형 사고가 날 뻔했으나 거대한 고무오리가 나타나 어린이들을 지켜줬다고 합니다. 사고는 모두에게 불행, 사고 없는 행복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이지은 기자였습니다.